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여러분 뭐 인기가 없는 방송이고 아, 별로 뭐 말 재밌게 못하지만 그래도 제 방송을 찾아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에 제가 여러분께 오늘 나누고 싶은 얘기는 어, 저는 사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저는 사실 <clears throat> 별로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 예, 사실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야, 너 지금 뭐 넌 행복할 요소가 있다, 그리고 너 이렇게 뭘 해야겠다 이렇게 말을 하겠지만 너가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또 뭐가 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지만 사실 그런 거 행복이라는 건 상대적인 거잖아요. 예. 그러면 봤을 때 저는 모르겠습니다. 인간이라는 게 솔직히 만족을 못하는 거잖아요. 저는 솔직히 좀 현재 상황이라든가 저의 그런 이제 지금까지 이런 것들이 좀 별로 내키지가 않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좀 불만족스럽고, 예. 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때 좀 더 어떤 이런 선택을 했었으면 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고 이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과거, 과거를 많이 이렇게 돌아보는 성격이에요. 어떤 분, 어떤 친구들이나 어떤 분들 보면은 지나간 일은 그냥 아예 그냥 지나간 일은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생각하다 보면 가끔씩 이게 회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그런 것들이 좀 커요. 예, 스트레스라든가 이게, 예. 아, 그때 내가 어떤 이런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뭐 직업이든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말하는 뭐 직업, 출산, 육아 뭐 이런 거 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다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때의 그런 선택. 근데 제가 느끼기엔 아 이게 참 지금까지 이렇게 제가 살아온 거 보니까 사실 스무 살 이후에 그런 것들은 거의 뭐 제가 선택한 거잖아요. 예. 그런 거 봤을 때 아, 그러니까 제가 선택했기 때문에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더라고요. 예. 고등학교 학창 시절까지는 그게 다 아니, 아니었잖아요. 근데 대부분 그때 이후부터는 뭐 모든 책임은 제 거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왔는데 아, 그게 참 그래서 모르겠어요. 자기가 원하던 자기가 그림 그렸던 대로 인생이 풀린 사람도 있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약간 좀 능력이 부족하거나 이런 사람들 경우에는 확실히 그게 운인 것 같아요. 예. 그런 게 더 많았고, 예를 들어서 정말 공, 공부를 잘하거나 똑똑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 확률을 줄이는 거죠. 예. 빗나갈 확률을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빗나갈 확률이 더 높았던 거죠. 예. 확률이 높았고 대신 어떻게 하다 보면 그냥 그런 간혹 가다가 그런 부류들 중에 어 정말 운 좋게, 예. 그리고 잘 버티고 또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뭐죠? 저, 어, 그 진짜 똑똑한 사람들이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확률, 확률을 또 좋게 만든 사람도 있긴 있어요. 어, 그런 경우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깜빡이 말한 거, 말씀드려서 운에 맡겼던 거죠. 예, 운이 들어왔을 때 잡은 거고, 예. 그런 케이스가 많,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거를 잘 못 받아들였고, 예. 그러니까 내가 여, 내 한계가 여기다. 그리고 너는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됐었는데 저는 실력이 없는데 눈만 높았던 거죠. 예. 모든 면에서요. 예. 예, 그렇죠. 지금, 직업만 예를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눈만 높았던 것 같아요. 실력, 실력을 키우지 않고 그냥 눈만 높았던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 보면은 그렇지 않고 내실을 다지고 실력을 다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안정적이더라고요. 예. 저는 계속 불안불안하게 계속 이제 이런 관계, 어, 생활을 해가고 있는 거고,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 참 이게 인생 보니까 어떻게 보면 단순한 것 같기도 하고 참 오묘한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니까. 예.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내가 진짜 내 성향이랑 맞는 것인가? 이런 걸 해보게, 해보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오늘은 뭐 불행과 행복을 얘기해보, 해보고 있는데, 어, 저는 지금은 제가 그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한 마흔다섯, 예, 사십 대 중반에 꺾이고 나서 보니까, 아, 이젠 진짜 조바심 같은 건 이젠 없어요. 예, 직장을 뭐 이제 다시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마음은 안 들고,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자, 여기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막 희망이 있었거든요. 희망은 아, 그래, 나 아직까지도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한 번은 기회가 있을 거다. 그나마 이게 좀 잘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다 라는 희망을 갖고 제가 퇴사를 했, 했었기 때문에 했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그래도 지금까지 뭐 경력이라든가 어느, 어떤 면에서 저를 인정해 줘갖고 좀 들어가긴 잘 들어갔어요. 근데 적응을 잘 못하고 그러고 있었기 때문에 나이라는 문제 때문에, 예, 스스로의 자격지심에 빠지더라고요. 어, 그렇게 했는데 지금 한 새로운 직장에서 일 년 정도 적응하고 나니까 일단은 뭐 직장이라든가 어떤 뭐 모든 면에서 큰 기대가 안 돼요. 예. 예전에 설레기도 하고 그런 거 있었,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사람 만나고. 근데 지금 보니까 아, 진짜 치열하구나. 이 돈 버는 게, 예. 이게 진짜 뭐 재미로 뭐 예전에 그런 것도 재밌 있었거든요. 돈도 벌되 이왕이면 재미도 있고 또 좀 좋은 사람도 만나고 이런 거 했었거든요. 근데 아, 제가 그런 마인드가 정말 제가 쓰레기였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예. 다 그렇게 살진 않는다. 엄청 치열하게 산다. 예. 욕 바가지로 먹어가면서, 예. 그런 것들을 제가 몰랐던 거죠. 예. 너무 어려, 어렵다기보다는 세상 물정을 몰랐고, 예. 만만하게 봤던 거예요. 원인은. 예. 그러니까 아, 좀만, 좀만 힘들어 나가고 이랬거든요. 어찌됐든 제가 지금 남은 십오 년 이제 가장 과제가 뭘까 생각해봤어요. 저는 딱 육십까지, 예. 그냥 지금, 그러니까 그 요즘 들어 가장 행-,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가장 행복한 거 뭐 이런 걸 생각을 많이 해보거든요. 그래서 너가 지금 가장 행복하시는 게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돌려봐요. 희망 회로를 돌려보는 게 있어갖고, 아, 좀 집착하는 게 뭐냐면은 뭐 돈을 많이 벌고 이게 아니라 육십까지 그냥 한번 한 직장을 다녀보고 싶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너무 많이 옮겨다니고 하다 보니까 좀 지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여주고 싶은 거 있잖아요. 주변 사람들에게. 아, 나 뭐 얼굴 얼마짜리 이렇게 해서 이런 거에서 좋은 회사 다닌다? 이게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라, 너네도 그렇고 누구도 마찬가지로 직장생활 십오 년, 이십 년 하잖아. 나도 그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 그걸 통해서 인정을 받고 싶은 게 제가 행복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예. 그것까지만 제가 살아낸다면 저는 제 어떤 그 뭐라 해야 되나요? 제 나머지 본분을 다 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요즘 생각해서는 그거를 가장 하고 싶어요. 예. 남은 세월을, 예, 십오 년? 보통 사람들은 더 일하려고 그러겠죠. 저는 이제 일단은 거기까지가 제 어떤 가이드라인이거든요. 예. 거기까지 한다 그러면 저는 이제 평가를 받았을 때, 아, 그래? 잘 살았구나, 이 생각이 들 것 같아요. 현재로서 저는 뭐 목표가 그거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생각해 보고 있어요. 어떤 목표가 지금 남았느냐. 어떤 분들은 뭐 집을 사는, 사는 것도 있고, 결혼을 하는 것도 있고, 뭐 자녀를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하겠지만, 제게 남은 숙제는 이제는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하면 잘 버틸까. 예. 더 많은 연봉을 받거나 이런 곳에 옮겨가는 게 아니라, 예. 지금 저한테 가장 물어봤을 때 하고 싶은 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면에 봤을 때, 아, 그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냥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죠. 아무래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한번 진지하게 이렇게 고민해봤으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모든 면에서 내가 뭐, 과연 나 신중한 결정이었나? 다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니까 불행해, 그러니까 저만 불행해지는 게 아니라 저와 관련된 사람들까지 불행해지는 거죠. 예. 그만큼 제가 신중한 선택을 했었으면 달라졌을 거 아니에요. 뭐 집을 매매한다든지 직장 선택하다든지 결혼을 한다든지 마찬가지로. 예. 그게 다 그런 거 아닐까요? 정말로 저는 느껴지는 게 좀 한 발 늦게 가더라도 신중하게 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냥 보통 사람들은 그런, 그런 말 하잖아요. 어른들은 멋 모르고 해라 뭐든지. 예. 그리고 버텨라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예. 그것도 그냥 뭐 운 좋은 사람들이야 그렇게 돼서 걸리는 거지, 그게 아닌 사람들한테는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정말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도 있, 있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여튼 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뭐든 그러니까 좀 근원적으로 철학적으로 접근해서, 예, 불행과 행복은, 예, 제가 봤을 때는 뭐 하고 싶은 걸 하는 것 같아요. 예. 어차피 우리 인생 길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예, 거기에서 만족을, 행복을 좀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목표한 대로, 예.
안 된다 하더라도 어찌됐든 간에 예, 진지하게 한번 좀 하고, 하고 싶은 거, 예, 그런 걸 한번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그 생각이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는지 이제 계속 그 점을 생각해보고 있거든요. 아, 남은 생활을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들. 예. 뭐가 내가 가장 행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가장 만족하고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예. 이게 어제 이제부터 그래야지만 제가 남들하고 비교하지 않고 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자꾸 남의 떡이 눈에 들어오잖아요, 사실. 예. 모든 면에서. 아, 이렇게 이 사람 이렇게 살고 있네, 부럽다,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예. 갑자기 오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니까? 예. 저는 이제 아, 사실 하여튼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빨리 법정 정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때까지 가서 예, 평가를 받아보고 싶어요. 예. 나도 직장생활 뭐 물론 돌아다니면서 하다 보면은 뭐 삼십 년 채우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남은 세월을 어떻게든 십오 년을 채워보고 싶다. 예. 이 한 가지 목표. 어떻게 보면 누구나 너무나 쉬운 부분, 부분일 수 있는데 저희가 너무 어려운 숙제거든요. 예. 뭐 공직에 있거나 뭐, 뭐 그런 지-, 좋은 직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친구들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예. 그냥 단순하게 있으면 되는 부분이니까. 근데 저는 좀 다르고, 다르거든요. 예. 이 사회생활이라든가 이런 게 좀 어려워하는 분들은 이것도 곤욕이에요, 사실. 예. 근데 어떻게든 저는 이제 큰 시험이기 때문에 이거를 극복하고 싶습니다. 예. 그게 제가, 예, 극복을 해서 나도 뭐 아버지로서, 예, 예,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직장 생활을 꾸준히 해서 그런 모습도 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인정받고 싶은 느낌? 예. 아, 제가 제 아들이 봤을 때, 아, 우리 아빠도 십오 년을 직장 생활 하신 분이다, 한 직장에서. 그럼 어느 정도 뭐 보고 배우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냥 계속 돌아다니는 아버지로 살기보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요. 예. 그래서 그게 제 남은 숙제라 생각이 오늘 한번 뭐 자아성찰식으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한번 돌이켜보세요. 하루하루도 한번 이렇게 진지하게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이 제게 봤을 때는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예. 뭐 어떤 뭐 일을 저지르고 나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떻게 하기 전에, 예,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더 쉽게 인생을 갈 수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뭐 많이 부족한 저이지만 그래도 많이 봐주시고 또 이제 제가 고민하는 것들도 여러분 같이 공감해 주시고 감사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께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저는 매일 이렇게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